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오늘 12월 8일 티 로보틱스입니다. 자, 주주님들 지금 급하게 이티 로보틱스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자, 제가 먼저 확인을 해보니까요. 이 내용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조만간 불기둥 한번 보실 것 같은데요. 너무너무 급한 내용이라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셔서 어떠한 내용인지 꼭 확인하시고 12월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주님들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해야 할건 뭐냐면요. 우리는 이 주식시장에 자, 돈을 벌러 왔어요. 그렇죠? 이 시장에서 우리는 자, 돈을 벌면 되는 건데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고 확률적으로 이렇게 이기는 자리에서 반복적으로 이기면 되는 건데요. 중요한 건 내가 하는 방법이 돈이 안 벌린다. 내 정산은 항상 마이너스다. 이러면 방법이 잘못된 거겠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 자, 단순하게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뭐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의 매매를 따라 한다든가, 내가 돈을 버는 자리에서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베팅을 하면서 돈을 버는 거겠죠. 자, 남들이 어떤 화려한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요, 그게 주주님들의 계좌를 마이너스로 만드는 방법이라면 이거 아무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물론 주식 공부도 중요하지만요 자, 이 시장 상황 이라든가 알려지지 않은 이러한 정보에 집중을 좀 하셔야 된다 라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 제 영상이요 일회성 컨텐츠 아니라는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자, 우리의 계좌 회복과 수익을 위한 영상이니까요 수익 보시려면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셔야 되겠죠. 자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요, 이 T 로보틱스 관련된 모든 내용들 전부 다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010 2718 9452 T 로 자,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편하게 문자 남겨 주시면 되세요. 자, 주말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어요. 010 2718 9452 t로 자, 두 글자 남겨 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보내 드리는데요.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읽어 보시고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정보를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뒤에서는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요. 자, 제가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정보 무료 맞습니다. 100% 무료 맞고요. 문자 주시는 분들이 한해서만 이 정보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어요. 나는 정말 급하다. 나는 수익을 꼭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010-2718-9452-t로. 자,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차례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 정보는 무료니까 고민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보시면서 t로 두 글자 편하게 남겨놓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정보 무료 맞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 2718 9452 T 로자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어떠한 내용인지 주주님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급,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 자, 10월과 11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체가 도와드릴 거예요. 먼저 제가 공유해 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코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7연상이라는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 자, 그리고 이 HJ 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 힘드신 분들 그리고 생활자금이라든가 자녀유학비 뭐 결혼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2718-9452 010-2718-9452 돈방석 자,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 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 부서졌어요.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 자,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 드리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 매수과 그리고 목표가 딱세 줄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 이 급등 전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718-9452 돈방석 딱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